추성훈님 귀에서 피가 났어요. 다이아몬드 하면 거거익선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큰 다이아몬드에도 단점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요즘 제가 재미있게 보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아조씨 무시하지마. 다들 아시죠? 추성훈님의 유튜브입니다. 리얼한 라이프 스타일, 솔직한 입담, 그리고 남자분인데 주얼리 스타일링도 진짜 화려하면서 멋지잖아요.
너무 더러워.
저도 예전에 실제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공항 라운지에서 한번 봤거든요. 진짜 멋있고 키도 크시고 다이아몬드가 잔뜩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추성훈님의 주얼리 아이템에서부터 시계, 패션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하시는 거예요? 운동 없는 날 사러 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다 제가 시합 이기고 나서 사는 거거든요. 시합하고 나서 지면 이런 걸 다 팔아요.
코걸이도 있고.
또 다시 팔고 또 다시 열심히 하고 또 다시 자기가 사고.
경기에 이길 때마다 주얼리를 구입한다는 추성훈님, 화려함이 돋보이는 다이아몬드 파베 세팅 주얼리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특히 손목에 다양한 팔찌를 레이어드한 게 눈에 띕니다.
아유. 오.
그럼 이거 주면 돼? 이게 5천 정도 하나 지금? 5천 이상 하나?
BTS의 제이홉님과 함께한 영상에서도 팔찌 3개를 레이어드 했는데요. 추성훈님이 통 크게 제이홉님에게 건네준 팔찌는 까르띠에의 Juste un Clou입니다. 까르띠에의 iconic한 주얼리로 1970년 뉴욕의 자유로움의 영감을 받아 탄생한 컬렉션으로 프랑스어로 그냥 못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못을 형상화한 독특한 디자인으로 일상적인 물품을 주얼리로 승화시킨 대표적인 컬렉션입니다. 추성훈님이 제이홉님한테 팔찌를 건네주면서 5천만 원 정도 할 것 같다고 했는데 화이트 다이아몬드 파베 버전은 8,050만 원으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옐로우 골드 색상의 Juste un Clou 팔찌와도 레이어드 했는데 옐로우 골드 버전은 7,550만 원입니다. 또 다른 팔찌는 까르띠에의 Love Bracelet인데요. 브랜드의 전설적인 디자인의 팔찌로 전용 드라이버로 연인이 서로 팔목을 직접 채우고 벗을 수 있다는 점에서 상징적인 주얼리가 되었죠. 추성훈님이 선택한 러브 팔찌 역시 다이아몬드 파베 버전으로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추성훈님이 또 다른 시그니처 주얼리 하면 바로 다이아몬드 귀걸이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게 진짜 다이아몬드인가요?
그렇죠, 왜?
그러니까 이런 크기의 다이아는 제가 잘 본 적이 없는데.
이쪽에는 8, 이쪽에는 5. 그 잘 돼서 이게 하나 사고 다음에 또 뭐 성공해서 또 이쪽에 살라고 했는데 좀 비싸서 그때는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나마 좀 싼 거를 네, 산 거예요.
한쪽은 무려 8캐럿, 다른 한쪽은 5캐럿이라는 어마어마한 사이즈 다이아몬드 귀걸이입니다. 8캐럿 다이아몬드 귀걸이의 경우 고급차 한 대 가격 약 8천만 원대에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이즈도 가격도 어마어마하네요. 큰 사이즈의 다이아몬드 귀걸이라 단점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때 항상 차고 다니시더니 오늘
오늘 왜 안
오늘 매일매일 하니까 피가 나가지고.
좋아요?
아파.
사자도 아픈 거예요?
아니, 가끔씩 아파.
다이아몬드 하면 거거익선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큰 다이아몬드에도 단점이 있네요. 추성훈님은 유튜브에서 19년째 다니는 스테이크 맛집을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이때 착용한 액기 반지가 눈에 띕니다.
이거는 제가 디자인해서 만드는 반지, 다이아몬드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세계 하나밖에 없습니다.
가운데는 정사각형의 princess cut으로 보이는 fancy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메인 스톤을 중심으로 작은 다이아몬드가 halo 세팅되어 있어서 화려함이 극대화된 디자인입니다. 반지 밴드 양쪽 사이드까지 다이아몬드가 pavé 세팅되어 있어 볼드하면서도 독보적인 반짝임이 눈에 띄네요. 이 액기링의 디자인도 추성훈님이 직접 했다고 하니 주얼리에 대한 애정이 정말 남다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무겁다. 1kg. 근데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어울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맞는데 가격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이게 1억 9천이에요. 1억 9천.
어머니와 데이트하는 영상에서는 1kg라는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무게의 목걸이를 착용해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라면 아마 어울리는 분들이 많지 않을 텐데 추성훈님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금무게와 다이아몬드 때문인지 가격도 엄청난 목걸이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1억 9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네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추성훈님, 두 개의 볼드한 necklace를 레이어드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두 개의 목걸이 모두 명품 주얼리 브랜드 티파니의 제품입니다. 브랜드 특유의 iconic한 링크 모티브가 연결된 목걸이는 티파니 하드웨어 시리즈로 중간중간 화려한 다이아몬드 pavé가 들어가 있습니다. 뉴욕의 도시적인 감성과 모던함을 담은 목걸이로 존재감 있는 볼드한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1억 2,250만 원. 타원형 펜던트가 눈에 띄는 목걸이는 티파니 락 제품으로 1883년 자물쇠에서 영감을 얻어 탄생한 컬렉션입니다. 자물쇠를 연상시키는 타원형의 모티브가 특징인 주얼리 컬렉션으로 모티브 사이즈에 따라서 small, medium, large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추성훈님이 착용한 모티브는 큰 사이즈인 라지로 보이고요. 가격은 1,820만 원입니다.
목걸이까지 이게 너무 세게 하면 좀 되도록이면 심플하게 하는 게 좋다고 해서 교회는 안 가는데 옛날부터 십자 크로스가 좋아해서 옛날부터 이거 하고 있습니다.
귀걸이나 반지, 팔찌 등 다른 jewelry를 많이 착용했을 때는 목걸이는 최대한 심플하게 하려고 한다는데요. 그 중에서 크로스 모티브의 목걸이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이 크로스 모티브 목걸이를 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탈리아 명품 주얼리 브랜드 다미아니의 벨 에포크 크라운 목걸이입니다. 일반 벨 에포크와는 다르게 좀 더 테두리 부분이 뾰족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벨 에포크 제품 중 2021년에 발매된 한정판 제품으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크라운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18K 골드 소재로 가운데 다이아몬드가 화려하게 세팅된 주얼리입니다. 이 제품은 우리나라에서 출시되지 않은 디자인이라고 하죠. 크라운 부분이 분리가 가능한 디자인이고 현재는 resell market에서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약 1,700만 원대입니다. 다른 주얼리만큼이나 추성훈님이 시그니처로 활용하는 게 바로 시계인 것 같아요. 연예계에서도 유명한 시계 매니아라고 하는데요.
아, 시계, 뭐 시계도 옛날부터 가지고 있는 뭐 시계 하얀 거 좋아해서.
없어지면 저희 의심하거나.
근데 이게 다 이게 번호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그거 해가지고 팔면은 바로 잡혀갈 거야.
집 공개 영상에서 제일 먼저 보이는 시계들은 스위스 하이엔드 브랜드 리차드 밀의 제품입니다. 2001년도 설립한 비교적 신생 브랜드로 전통적 시계 제조 방식에 첨단 소재와 기술을 결합해 초경량 초강성 소재를 도입해 충격에 강하고 무게는 최소화된 시계를 제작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영상에서 나왔던 흰색 시계는 약 3억 원대라고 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비비드한 컬러감의 리차드 밀 시계를 착용하기도 했는데요. 전세계 50대 한정으로 제작된 제품으로 무게가 20g으로 아주 가볍고 라파엘 나달에게 바치는 시계라 나달 에디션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약 8억 원대로 집 한 채 값 이상이네요. 아내 야노시호님의 차를 세차할 때도 화려한 시계는 빼놓지 않았는데요. 무지갯빛의 시계는 롤렉스 제품입니다. 컬러 사파이어 36개와 다이아몬드 56개가 세팅된 제품으로 무려 손목 부분까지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어 화려함이 남다른 시계입니다. 가격은 약 10억 원대로 추성훈님이 세차했던 야노시호님의 자동차보다도 더 비싼 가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대세 아조씨 추성훈님의 주얼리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대체로 굉장히 볼드하고 화려한 제품이 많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렇게 화려한 아이템을 하면 너무 과하다는 이야기도 나올 수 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게 역시 추성훈님의 독보적인 스타일 덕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요즘 관심 가는 스타들의 스타일링이 궁금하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5분 추첨해서 주얼리 럭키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이아언니는 다음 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